안녕하세요. 저는 구독자 수 백만 제품 리뷰 전문 유튜버가 아니고 유튜버는 처음인 연극배우 김윤선입니다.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 분들 많으시죠? 저희 극단에서는 공연은 계속 주는데 매번 전문 소독 받는 것도 부담되고, 그래서 사람 없이 수시로 살균할 방법을 찾다가 발견한 게 바로 이 세스코 유브이 파워 공기 살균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세스코에 물어봤습니다. 효과가 뭐냐? 증명이 됐냐? 하도 물어봤더니 극단에 한 대를 드릴 테니까 이 유튜브 영상 찍을 생각 없으시냐는 거예요. 와! <laughs> 그럼 유튜버도 리뷰어도 아닌 그냥 지독한 소비자로서 파헤쳐본 세스코 유브이 파워 공기 살균기 큐 앤 에이로 만나보시죠. 먼저 이게 공기 흡입팬인데요. 여기로 오염된 공기를 빨아들여요. 이 빨려 들어간 공기는 요걸 통해 일 차로 정화됩니다. 야, 이게 뭐냐? 바로 카본 필터예요. 큰 먼지랑 유해 물질을 제거해 줍니다. 자, 그럼 이 카본 필터를 통과하는 공기는 어디로 갈까요? 바로 유브이씨 램프로 지나갑니다. 유브이는 잘 아시다시피 자외선인데, 그럼 C는 뭘까요? 어, 유브이는 파장에 따라 A, B, C로 나뉘는데요. 이중 C가 자외선 중 살균력이 가장 강한 파장을 가진다고 합니다. 어, 이러한 자외선을 풍부하게 발생시키는 램프가 바로 유브이씨 램프인 거죠. 그럼 이 빛이 막 세균이랑 바이러스를 뜨겁게 태워서 죽이는 걸까요? 이 자외선이 일단 세균과 바이러스에 침투합니다. 자외선이 단백질과 지방막으로 쌓인 성을 뚫고 들어갑니다. 그 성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음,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유전자가 있어요. 자외선은 똑똑하게도 그 유전자의 유전 정보를 집중 공격해서 파괴시킵니다. 유전 정보가 망가지니까 자기의 본 모습을 잃는 거예요. 감염시키는 능력도 없어지고 증식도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와, 그럼 이제 세균이랑 바이러스에게 남은 건 뭐다? 죽음뿐이다. 공기를 삶아서 소독할 수 없다면 바로 이 유브이씨 램프로. 오케이 오케이. 이름이 왜 유브이 파워 공기 살균기인지 이제 알겠네요. 실험을 통해 살균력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한국에는 아직까지 부유바이러스, 즉 이렇게 떠다니는 바이러스에 대한 살균력을 평가하는 표준시험법이 없대요. 그게 뭐? 어, 없는 게 뭐 어쨌다고 싶죠. 다들 따라야 하는 정해진 시험법이 없으니까 우리 건 살균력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 라고 해도 실험 조건에 따라 다 똑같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닌 거죠. 게다가 실험을 한다고 해도 대부분 사람 바이러스가 아니라 박테리오파지라는 세균 바이러스를 사용하거든요.
사람 바이러스, 사람을 감염시키는 바이러스. 세균 바이러스, 세균을 감염시키는 바이러스. 참 쉽죠? 바이러스가 세균도 감염시킨다는 건 좀 신기하네요. 아무튼 따지고 보면 세균 바이러스에 대한 살균력을 평가하는 겁니다. 이 사람 바이러스는 다루기도 힘들고 또 사람이 감염될 수도 있어서 실험하는 게 무지 어렵다고 하니까 뭐 이해될 법도 하죠. 그런데 세스코는 저보다 더 지독해요. 이 유브이 파워 공기 살균기의 살균력 실험을 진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했대요. 고려대 의과대학 바이러스병 연구소하고 공동 연구를 했다는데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아크릴로 팔백팔십 리터 크기의 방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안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분무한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 방에서 유브이 파워 공기 살균기를 가동한 경우와 가동하지 않은 경우의 살균력을 여러 번 비교했는데 살균력 실험 결과 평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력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아, 그럼 우리 실험에 참여했던 고려대 교수님을 통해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코로나십구와 같은 고위험 바이러스를 이용한 실험은 엄격히 통제된 시설, 즉 생물안전 삼 등급 시설에서 안전장비를 착용한 전문가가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공기 중에 떠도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살균력 평가 방법이 아직 표준화되어 있지 않아서 실험의 객관성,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바이러스 분무기의 입자 분포, 발생량, 포지 필터의 세포 독성 유무, 챔버의 압력과 온습도 조건 등 본 실험 전에 다양한 사전 테스트를 하였고, 이 모든 것을 확인한 후에 비로소 세스코 유브이 파워 공기 살균기의 살균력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냥 바이러스 뿌리고 뚝딱 진행되는 게 아니었군요. 이 실험이 공기 중에 둥둥 떠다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살균력을 평가한 한국 최초의 실험이래요. 아, 좀 더 알아볼까요? 매년 겨울철에 유행하는 인플루엔자 A 바이러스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스코에 이거 달아놓으면 독감 예방에도 도움이 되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환기가 어려운 실내에서 사용하시길 권장드리는데요. 아시다시피 코로나는 비말은 물론이고 에어로졸 전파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 들락날락하고 환기는 자주 하기 어려운 곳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고요.
없습니다. 여기에 장착된 UV-C 램프가 오존 발생을 최소화하는 똑똑한 램프거든요. 오존이 뭐냐? 자, 국내 대기 중 오존 농도의 기준값을 볼까요? 그런데 유브이 파워 공기 살균기의 오존 농도는 이보다 훨씬 낮은 영 점 영영구 피피엠이라는 거죠. 지금 이 램프의 빛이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작동 중이거든요. 근데 이 덮개가 자외선을 싹 막아주고 있어요. 이게 평범해 보여도 한국 소비자원에서 우수 사례로 언급된 거래요. 어? 철저해. 전기료는 걱정 마세요. 같은 시간 동안 삼십육 와트 형광등 두 개를 켜놓는 것과 비슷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세스코에 집요하게 물어봤던 내용들을 가지고 큐 앤 에이를 꾸며봤는데요. 세상의 모든 바이러스와 차단되어 살 수는 없겠지만 이 유브이 파워 공기 살균기가 있으면 안심하고 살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치만 어떤 제품으로도 바이러스를 백 퍼센트 예방할 수 없는 건 다들 아시죠? 치료제와 백신의 효과가 확인될 때까지 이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상 지독하게 질문했다가 더 지독한 답변을 하게 된 연극배우 김윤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